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단어가 여기 말씀을 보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그랬잖아요. 일 절에. 여러분, 여기 등장하는 단어 하나는 예사롭지 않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또 우리들의 일생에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들의 태도에 그리고 우리를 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에 매우 중요한 단어들이 다 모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에도 그리던 예루살렘을 이제 가게 된 거예요. 물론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작년에도 갔을 수 있고 재작년에도 갔을 수 있지만 그전에는 그렇게 못했어. 왜 그랬을까요? 나라가 망하고 그리고 성전은 회파되고, 어제 저녁에도 우리 이재인 목사님 말씀을 언급을 했지만은 성전은 회파되고 그리고 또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가 있는 동안에 이제 예루살렘에 두 번째 성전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바벨론에 포로 잡혀서 돌아오고, 이런 일련의 과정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어마어마한 역사의 현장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을 향하여 나아간다? 꿈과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 꿈과 같은 일이 현실이 되고 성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도 그런 경험들을 해봤잖아요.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에 나라가 해방하고, 그리고 나서 몇 년 지나지 않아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나라는 해방되고 전쟁은 끝나고 문제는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전히 가난하고 여전히 자유가 없고 여전히 모든 것이 낙후됐어요. 우리가 지금 십이월에 그 월드비전 와서 비전 예배 함께 드릴, 드리고 제가 다다음 주에 아프리카 갔던 그 스튜디오 녹화하고 이제 프로그램이 전국으로 방영되고 이런 거 할 텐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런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상을 초월한 거예요. 근데 과거에는 어땠어요? 모든 것이 다 나라도 해방되었지만, 그리고 전쟁도 끝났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먹을 것 없는 나라, 지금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 한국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냥 부흥하고 성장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교회에 오는 성도들의 마음과 믿음은 어땠을까요? 소망이 없어. 세상은 자유도 가난도 모든 환경도 문화도 심지어 글도 몰랐어. 그런데 교회 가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은혜가 있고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예배가 있고, 그러니까 교회에 오는 분들은 유일하게 소망이 생긴 거예요. 그것이 천국 신앙이에요. 예수님 재림 신앙이에요. 시대적으로는 좀 다르지만은 천구백칠십 년도 후반에 예수님을 믿었던 김용대 소년에게도 그러한 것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올라오는 그 마음은 여전히 결핍하고 여전히 모든 것들이 다 없어, 부족해. 그래도 어디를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성전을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도대체 누가 나를 도와줄까나. 도와준다는 말은 전쟁에서 전쟁을 하고 있는 가운데 전쟁을 할 힘이 없어. 물자도 없고 군, 군사도 없고 그래가지고 숨지고 있는데 원조 물자가 구원병이 확 오는 거예요. 살았다! 이것이 도움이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의 도움이 어디서 오겠느냐. 근데 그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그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야, 뒤에 누가 있냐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다 성장 과정에서 해봤잖아요. 저는 남매가 단둘이라 어렸을 때 우리 친구들 보면 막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 형들이 또 많아가지고, 근데 저는 든든한 백이 하나 있었어요.
우리 할머니 지팡이 짚고 주렁 짚고 다녔다 그랬지. 주렁 짚고 다니면서 우리 용대 건든 놈은 가만히 안 둬버렸어. 그러니까 우리가 삼 층이었거든. 집 삼 층이었는데 뭐 좀 불, 불, 불리하잖아. 그러면 할머니 그럼 들린다니까. 그럼 창문 탁 열면 다 끝나버려요. 여러분, 우리에게 무언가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가 무언가 불리하고 우리가 무언가 힘들고 좌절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로 할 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나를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셔요. 지켜준다. 실족한다는 말은 지금 유대 산지, 이 유대 광야, 예루살렘이니까 유대 산지, 유대 광야는 거칠어요. 돌도 많고 평소에도 그렇지만은 이 산길이니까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면 생명을 잃어버리는 일도 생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단 말이에요. 자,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실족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여러분, 우리가 어제 아침에도 말했지만요, 우리가 문제없이 살아가도록 해주는 것이 은혜인 거예요. 믿으십니까? 제가 늘 기도하잖아요. 제가 우리 교회 식구들을 위해 가장 많이 하는 기도가 뭔 줄 알아요? 아무 일 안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일 났을 때 기도하는 건 다 해. 일 안 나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기도하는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일생에 이삭과 같은 평안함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문제 없으면 좋아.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보호해 주셔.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그리고 하나님께서 실족하지 않도록, 넘어지지 않도록, 문제가 없도록 어떻게 하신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십니다. 이 삼 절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 오늘 찬양할 때도 그 찬양했지만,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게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다 그랬어요. 시편 백이십일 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 줄 알아요? 지켜준다는 말이에요. 지켜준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셔요.
어째 문제가 없겠어요? 문제도 있고 어려움도 있고, 그래도 우리는 내 뒤에 계신, 나와 함께 하신, 언제나 나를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이 있다 그 말이에요. 다른 성경을 보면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에 그의 뼈를 보호하시며 그 중에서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지켜주실까요? 나의 뼈를 보호하시고 이 뼈가 얼마나 많아. 그런데 그 중에 하나도 꺾이지 않게 해주신다. 그 하나님의 지켜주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팔십육 편 이 절에 보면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이 지켜준다는 뜻이 그런 뜻이에요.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켜준다는 말은 뼈를 보호해준다. 안 꺾이도록 보호해주고 영혼을 보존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지켜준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즉 따라서 합시다. 나를 나를 살려주신다. 나를 살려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오늘 있는 이 말씀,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않는다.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엄청 많이 하잖아요. 오늘 담임 목사 헌금하면서 기도 제목 다 하소서, 지키소서, 인도하소서 다. 그런데 여러분은 어때요? 그렇게 기도할 때 우리 기도의 자세, 태도가 뭐예요? 봉춘례 권사님, 애기 여우잖아. 오늘 피로연 있지. 근데 애기 여울 때 어떤 마음을 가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그러잖아요. 지금 뭔 말을 하는 거 아니? 그렇게 자식들이 결혼만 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를 하는데 애매한 마음으로 그냥 걱정만 가득해가지고 그런 기도가 아닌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이 지켜달라고 하는 기도는 따라서 합시다. 딱 두 글자예요. 따라서 해요. 확신, 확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것을 확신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쫙 바벨론에 포로 잡혀갔던 그 기억이 있고 그 엄청난 수치, 성전이 회파당했다는 그 이야기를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그랬는데 성전은 재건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 하나님 나를 실족하지 않게 지켜주세요 하는데 애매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포로 잡혀간 곳에서 나를 돌아오게 하시고 성전도 다시 만들어 주셔서 내가 올라가고 있으니 하나님은 나를 분명히 틀림없이 확실히 지켜주실 것이다. 우리가 오늘 새벽에 우리 자녀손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 각자 자신, 가정, 생업, 교회 모든 것 다 내어놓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하나님 우리 가정을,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이름 부르며 기도합니다.